항공여행이 보편화되면서 당일치기로 일본의 초밥을 먹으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 현 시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국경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외여행이 보편화되었지만 아직 미주, 유럽 등으로 향하는 장거리 비행은 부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마로 파스타를 먹으러, 뉴욕으로 햄버거를 먹으러 당일 여행을 떠날 수 있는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기존 서울에서 LA까지 11시간이었던 비행시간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비행기가 등장하기 때문이죠. 그것은 바로 글로벌 항공기 제조사인 붐 수퍼소닉이 개발 중인 초음속 여객기 오버처입니다. 초음속은 음속보다 빠른 속도이며 물체의 속도를 음속으로 나눈 값을 마하수로 표시합니다. 1마하는 1224km이고 오버처는 마하 2.2, 즉 시속 2692km로 뉴욕과 런던을 3시간 15분, 서울에서 LA를 단 5시간 30분 만에 비행합니다. 정말 진정한 국경 없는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거죠. 먼저 오버처의 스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 날개는 후퇴각 형태의 삼각익입니다. 이 구조는 초음속 비행 시 항력을 줄여주고 소닉붐을 약화시켜줄 수 있죠. 소닉붐은 초음속 비행기가 내는 큰 소음으로 제트기가 비행 중에 음속을 돌파하거나 음속에서 감속했을 때 또는 초음속 비행을 할 때 생기는 충격파가 지상에 도달하여 일으키는 큰 충격음을 말합니다. 소닉붐은 유리창을 깨트리고 심할 때엔 건축물에도 손상을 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익의 길이는 60피트로 18m 정도이고 항공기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는 170피트, 약 51m입니다. 오버처는 3개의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였고 미국 GE사의 엔진이 탑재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대 항속거리는 9,000 nautical mile, 대략 16,000km이고 재급유 없이는 4,500 nautical mile로 8,000km 정도입니다. 55명에서 75명의 승객을 탑승시킬 수 있으며 2명의 파일럿과 4명의 객실 승무원이 탈 수 있습니다. 또한 2개의 화장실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오버처의 객실은 단 2개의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가에 앉을까 복도 좌석에 앉을까 하는 고민이 필요 없어지게 되는 거죠. 모든 좌석이 창가 좌석이자 복도 좌석입니다. 또한 오버처는 오버헤드 빈이 따로 없습니다. 좌석 하단에 대용량 저장 공간을 만들어 수화물을 좀 더 보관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좌석이 비즈니스 클래스로 한눈에 봐도 편안하고 편리해 보이네요. 기존 항공기들과 달리 윈도우가 굉장히 커서 외부 광경을 보기에 아주 적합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오버처의 상용화는 2025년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하루빨리 오버처를 이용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 밖에도 현재 보잉과 록히드 마틴 등 주요 항공업체들도 초음속 여객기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보잉은 초음속 여객기인 Next Hypersonic Concept을 2029년 상용화 목표로 개발 중이고, 미 군수회사인 록히드 마틴 또한 초음속 여객기 AS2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과거 최초의 초음속 여객기였던 콩코드 여객기는 소닉붐과 비싼 운임으로 실패한 사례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 콩코드의 벽을 오버처가 넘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